오늘 사월 십오일 달러 인덱스 주간 브리핑입니다. 이번 주 주봉 마감을 백일 점 이칠팔 포인트에서 하면서 월봉 중요값의 절반 백 점 구구팔 포인트 위에서 주봉 마감이 됐습니다. 일봉 차트 하단 변곡 백 점 오사육 지지 테스트 과정에서 한 시간 차트 종가 지지는 지속적으로 깨진 상태에서 나온 되돌림 반등인데, 이 현재는 일봉 차트 종가 지지를 유지한 모습입니다. 이 움직임이 주봉으로 확정됨에 따라서 다음 주 한 시간 차트 강세 포인트 일 에이치 백일 점 오삼삼 포인트 위로 올라오는지 이 움직임을 살펴야 합니다. 이번 되돌림 반등 상승은 사월 십일일 이후 진행된 조정 과정에서 지지가 깨졌던 지점들에 대한 되돌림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상되는 저항은 백일 점 오삼삼 포인트, 두 번째는 백일 점 칠이일 포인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다시 저항을 확인하고 난 다음에 여기 중요값, 월봉의 중요값들의 절반인 백 점 구팔팔 포인트와 일봉의 하단 변곡점인 백 점 오사육 포인트에 대한 지지 테스트 과정이 다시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인 월봉의 마감, 월봉의 마감과 관련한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기에 월봉의 중요값 백이 점 이사일 일로 여기로의 반등 여부를 살피고요. 어, 또 지지 테스트 월봉의 구십구 점 칠오 포인트에 대한 지지 테스트 여부를 살펴야 됩니다. 단기 움직임을 살피는 값은 백일 점 오삼삼 첫 번째 저항 값입니다. 예, 첫 번째 저항이었던 백일 점 오삼삼 포인트에 대한 움직임 여부를 보고 살필 수 있으며, 차트 값이 위에 있으면 추가 상승 관점으로 보고, 이 값 백일 점 오삼삼 아래에 있으면 예, 추가 지지 테스트 지속 관점으로 살펴야 합니다. 예, 달러 인덱스 월봉과 주봉 차트에서는 사월에 월봉 마감이 확정되고 나면, 여기 근처에서 확정이 되고 나면 본격적인 반등세가 나올 걸로 보고, 이 경우에 반등 여부는 백삼에서 백오 정도까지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이는 주봉 차트, 주봉 차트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위험 자산에서도, 위험 자산에서 뭐 BTC, 뭐 스톡 이런 부분에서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리스크 관리를 염두에 두고 사월과 오월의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살펴야 합니다. 달러 인덱스 주간 브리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